이게 이제 가장 많이 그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. 물론 이제 임신이 잘 되시는 분들은, 제가 이제 뭐 극단적인 예를 많이 드는데, 어떤 이제 의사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뭐 수술하는 분인데 이식받고 그 다음날 가서 뭐 수술하고 이런 분들 임신되는 케이스도 있지만, 될 수 있으면 진짜 그 우리가 그 어린애처럼 안정 취하듯이 취해줘야지 아무래도 임신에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반복적으로 실패하시는 분들은 이제 입원을 시키고 이런 분들도 있는데, 그런 분들은 이제 그 이식하고 한 뭐 십이 일이나 십사 일 그, 어, 임신 결과 나올 때까지 입원해 있거든요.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입원실에서 거의 잠만 자고 거의 그런 식으로 휴식을 취하거든요. 그러니까, 어, 아무래도 이식 후에 많은 휴식을 취하시는 게 임신에 도움이 됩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뭐 외부 활동 많이 자제해야 되고, 뭐 당연히 과격한 운동이나 이런 건 하지 마시고 걷는 정도 운동을 하시는 게 좋지 않나. 그리고 충분히 수면을 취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뭐 불안이 있으니까 좀 수면을